사고, 디코 팔고 이 자리에 팔카오나 아구에로. 이거 강화라 끼우면 쌉손해인가? 그래도 안 붙겠죠? 이거는 삽시다 바로. 무과금 복귀 3일차 3일차 만에 베테랑 팔카오 은카 바로 영입 들어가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게 무과금 3일차 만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? 갑시다! 18억 7천 레전드 공격수 신계의 문을 두드렸던 팔카오. 와, 근데 3일차 만에 이거는 진짜 존나 큰데? 말 안되는 성장 속도 아닙니까? 이거 10일차쯤 되면 이제 한 100억 찍겠는데요, 구단같이? 아, 바로 때려야지. <laughs> 와, 헤딩골이 들어가네. 뭐야 이 체감. 골까지 넣었으면 완벽했는데. 앙뚜앙. 파울! PK. 그렇지, 바로 드래그백 썼는데 그거 여기 발 걸고 이러면 안돼. 어? 그렇지, 이렇게 나와줬어야지. 골. 맞아, 어제 그래갖고 그 뭐지? 선수. 그렇지, 역전골까지 깔끔. 다 꺼져, 다 꺼져. 그리즈만 이 새끼 하는 거 보소. 어? 좆됐다. 하! 개새끼야, 잡지 마라. 아, 이걸 이기네.
그렇지, 잘라주고 앞으로 찔러주고. 펠릭스 양발잡이 디슈. 좋아 좋아, 시작이 좋아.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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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아, 뭐 좀 바꾸고 있었는데 설정. 딱 주고. 오, 그렇지, 주황 펠릭스. 넌 왜 그렇게 세니? 어이, 어이, 어이. 가지 말라. 와, 드래그 백 딱딱. 언제 노란 딱지 받았노? 오케이, 팔카오 좋아. 야, 패스가. 그렇지, 펠릭스. 좋습니다. 뭐야 이거 팔카오. 이 드리블 뭔데? 자, 이제 메인 디시 시작. 뛰어라. 일단 뛰겠지 그래. 아, 이것도 걸어 나와? 하, 영 좋지 않아요 오늘. 3에서 5강 MC 오버롤 90. 이젠 뛰겠지. 이젠 뛰자. 하, 씨, 씨. 무언가 잘못됐다 지금. 일단 한 장 깔끔하게 뛰어나오자 이번에는.
뛴다! 일단 뛴다. 뭐그 포르투갈? 그거 뭐야? 이름 뭐야? 베르나르 실바. 일단 5천. 아, 만족스럽지 않아. 뛰자! 일단 뛰자! 그렇지, 일단 뛰고. 안 돼. 안 돼. 여기에 모든 게 달렸다. 바로 갑니다. Let's go! 뛰어라! 오케이, 일단 뛰고. COC? 어? 103? 2억 1600. 그래도 억짜리 하나는 떴네요. 진짜 개망한 줄 알았는데 억짜리 하나는 떴다. 와, 이거 강화하면 쌉손해네 이거는. 베르나르는 팀 중에 있는 거? 수아레즈. 아, 맞다. 오늘 수아레즈 강하기로 했다 얘가. 딱 요까지 4.5. 딱 요까지 수아레즈 3카 딱. 어떻게든 이득은 보고 간다는 마인드. 어떻게든 이득은 보고 하루 마무리해야지. 가자! 수아레즈! 빡! 어차피 판매하는 거는 2카랑 1카랑 가격은 똑같아요. 가격은 똑같은데 기분이 영 아니네 이거. 이참에 다른 공격수 하나 알아봐야 되나? 트리피어를 6화를 도전하고 안되면 실패하면 하나 사야 되겠다. 지금인가? 지금인데 느낌이?
이렇게 돈 한 1억 5천씩 아끼는 거죠 뭐. 이 정도입니다 뭐. 이게 뭐 무과금에서 이렇게 돈 아끼는 방법 뭐 이렇게 좀 돈 아끼는 방법은 쉽다.